오늘은 1년 내내 녹변 걱정 없이 맛있는 마늘장아찌 레시피 알려드릴게요. 통마늘 100개를 준비하세요. 줄기는 가위로 자르세요. 밑뿌리는 칼로 잘라줍니다. 껍질을 한 겹만 남긴 채 모두 벗겨주세요. 이때 상처난 마늘이 있다면 따로 분리하세요. 끝부분을 꼼꼼히 다듬어 놓으세요. 마늘은 중하순에 나오는 장아찌용 마늘로 구매하면 맛있어요. 다듬은 마늘은 물에 두 번 깨끗이 씻어줍니다. 씻은 마늘은 소쿠리에 밑둥이 위로 가게끔 두세요. 그래야 물기가 아래로 잘 빠진답니다. 통에 마늘을 차곡차곡 담아주세요. 식초 1대 물 1 비율로 통에 넣어주세요. 통마늘 100개에 생수 4리터, 양조 식초 4리터를 넣어주었답니다. 뜨지 않도록 가벼운 용기나 누름판으로 살짝 누르면 더욱 좋아요. 7일에서 10일 정도 아린맛이 빠지도록 상온에서 보관하세요. 사용한 식초물을 따로 받아주세요. 양푼에 해당 재료를 모두 넣으세요. 재료가 모두 녹도록 잘 저어주세요. 마늘에 녹은 물을 모두 부으세요. 뚜껑을 덮고 실온에서 3일간 보관하세요. 3일 후 양념물만 따로 빼고 팔팔 끓인 후 완전 식히세요. 다시 마늘에 부으면 오랫동안 먹을 수 있답니다. 이 과정을 5일 정도 지났을 때 다시 한번 반복해주면 1년 내내 맛있는 마늘장아찌를 즐길 수 있어요. 뚜껑을 닫기 전엔 반드시 누름판으로 뜨지 않게 눌러주세요. 실온에서 한 달 정도가 지나면 익었는지 맛을 보고 드세요. 3, 4개월 지나면 냉장 보관해서 드세요. 나가시기 전 좋아요와 구독 한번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